주의 친절한 팔에 안기세 우리 마음이 평안하리니
항상 기쁘고 복이 되겠네.
영원하신 팔에 안기세. 주의 팔에 그 크신 팔에 안기세. 주의 팔에 영원하신 팔에 안기세. 날이 갈수록 주의 사랑이
강력하게 비치고
전성하는 길 편히 가리니 영원하신 팔에 안기세.
주의
팔에 그 크신 팔에 안기세.
주의 팔에
영원하신 팔에 안기세. 주의 보좌로 나갈 때에 기뻐 찬미 소리 외치고
겁과 두려움
없어지리니 영원하신 팔에 안기세. 주의 팔에 그 크신 팔에 안기세.
주의 팔에 영원하신
우리 삼 절 한번 다시 합시다. 주의 보좌로, 주의 보좌로 나아갈 때에
기뻐 찬미 소리 외치고
겁과 두려움 없어지리니 영원하신 팔에 안기세. 주의 팔에 그 크신 팔에 안기세. 주의 팔에 영원하신 팔에, 주의 팔에, 주의 팔에 그 크신 팔에 안기세.
주의 팔에
영원하신 팔, 나의 가장 낮은 마음, 나의 가장 낮은 마음 주님께서 기뻐하시고 작은 일에 큰 기쁨을
느끼게 하시는
내가 지쳐 내가 지쳐 무력할 때 주님 내게 힘이 되시고 아름다운 하늘나라 내 맘에 주시는도다. 우리에게 축복하신 하나님 사랑 낮은 자를 높여주시고 아름다운 하늘나라 허락하시고 내 모든 것 예비하시네. 찬양함에 찬양함의 기쁨을 감사함의 평안을 간구함의 하나님 알도록 하셨네. 나의 가장 낮은 마음, 나의 가장 낮은 마음 주님께서 기뻐하시고 일에 큰 기쁨을 느끼게 하시는도다. 내가 지쳐 무력할 때 주님 내게
힘이 되시고 아름다운 하늘나라
내 맘에 주시는도다. 우리에게 축복하신 하나님 사랑, 낮은 자를 높여주시고 우리를 위하여 아름다운 하늘나라, 아름다운 하늘나라 허락하시고 내 모든 것 예비하시네. 찬양함에 찬양함의 기쁨 감사함의 평안을 간구함의 하나님
알도록
우리 마지막으로 고백합시다. 찬양함의 기쁨을, 찬양함의 기쁨을 감사함의 간구함의 하나님 알도록 하셨네. 아멘. 어, 여러분, 우리 지난주에 어, 했던 그 특송이 기억이 나십니까? 우리 참 어, 싱알라오로 함께 또 기쁘게 찬양했는데요. 우리도 한번 해봐야 되지 않겠습니까? 여러분, 우리 어, 어, 이국에서 온 형제들도 우리 같은 형제 자매인 줄로 믿습니다. 여러분 믿으십니까? 우리 함께 이거 좋으신 하나님 찬양이거든요. 저희가 함께 한 두 번 정도 부를 텐데 함께 어, 가사를 생각하시면서 한번 불러봤으면 좋겠습니다. 예수 siapa yo, Yesus siapa yo, 예수 야파요 야파요 메마. 한 번 더 불러봅시다. 예수 예수 야파요 예수 야파요 예수 야파요 야파요. 우리 마지막으로 고백해 봅시다. 예수 야발요 예수 야발요 예수 야발요 예수 야발요 야발요. 네, 좋으신 하나님, 좋으신 하나님, 좋으신 하나님, 참 좋으신 나의 하나님, 우리의 기도를 응답해 주시는 우리의 기도를 응답해 주시는 참 좋으신
나의
우리에게 한없는 축복을 허락하신 주님 찬양합시다. 한없는 축복을, 한없는 축복을 우리에게 주시는 참 좋으신
나의
우리 고백합시다. 한없는 축복을 우리에게 주시는 한없는 축복을 우리에게 주시는 참 좋으신 나의 하나. 우리 두 손 들고 고백합시다. 한없는 축복을, 한없는 없는 축복을 여러분 믿으십니까? 우리에게 주시는 참
좋으신
나의 하나 참 좋으신 참 좋으신 나의 하나님. 아멘. 우리 시간 자리 일어나셔서 길을 만드신 분과 함께 찬양하며 예배 자리로 나아가겠습니다. 주 여기 운행하시네. 나 경배해, 나 경배해. 주 여기 역사하시네. 나 경배해, 나 경배해. 우리 맘 만지시는 주, 나 경배해, 나 경배해. 우리 맘 치유하시네. 나 경배해, 나 경배해. 큰 길을 큰 길을 만드시는 주, 큰 기적을 행하시는 주, 그는 나의 하나님. 약속을 지키시는 주, 어둠 속에 빛이 되시는 그는 나의 하나님. 우리 삶 변화시키네. 나 경배해, 나 경배해. 우리 맘 고치시는 주, 나 경배해, 나 경배해. 큰 길을 만드시는 주, 큰 기적 행하시는 주, 그는 나의 하나님.
약속을 지키시는 주 어둠 속에
빛이 되시는 그는 나의 하나님,
나의 하나님, 나의 하나님,
나의 하나님,
나의
하나님, 나의 하나님,
나의 하나님,
나의 하나님, 나의 하나님, 나의 하나님.
우리 고백합시다. 거룩 거룩하다. 거룩 거룩하다, 거룩하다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여 하나님 나라 거룩 거룩하다. 거룩 거룩하다, 거룩하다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여 하나님 나라 임하네.